치마 입은 변태가 인사를 하네요.
안녕.
여기 피즈가 열심히 타워에 맞아가며 CS를 챙기고 있는 모습이에요. 와씨 빨 깜짝아. 깜빡이 좀 켜고 들어오지. 이번 점심도 굶게 생겼어요. 안되겠다 싶었는지 아래쪽에 럭스라도 한 숟갈 얻어보려 했지만 응, 못 먹어. 이대로 돌아갈 순 없죠. 네, 맞아요. 죽어서 돌아가야 맞는 거죠. CS 한두 마리 더 챙기려다 목숨이 위험해졌어요. 상상도 못한 죽음. 평창 아무무가 조심스레 등장해요. 분명 개찐따일 줄 알았는데 과감하게 점멸을 써서 말파에게 킬을 주네요. 우라늄 괴물 집안 가고 뭐 하세요?
진태양 석이라고 해야 하나.
어휴.
죽인다.
말파이트 장인이 이렇게 맞아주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최고의 시식이 딸피의 유혹을 시전하기 위함이죠. 모든 준비는 끝났어요. 이제 야스오가 타워 범위 안으로 들어오기만 하면 돼요. 뻘쭘하네요.
호호.
안 되면 되게 하라. 특전사 정신으로 무장한 말파이트는 다시 한번 딸피의 유혹을 시전하기 위해 학창시절을 생각하며 맞기 시작해요. 쾅! 그래, 말파 장인은 여태 이런 장면을 노렸던 거죠. 당신의 행동 죽음으로 대체되었다. 항상 타워에게 감사하십시오. 이렇게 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말파는 아군과 함께라면 막아낼 수 있어요. 이런 카밀의 화려한 플레이가 없었더라면 말파는 캐틀을 잡지 못했을 거예요. 그냥 그렇다고 해줘요. 지금이 바로 싸울 기회인가 봐요. 갱플 궁의 지원도 받았는데 미니언을 왜 때려 이 새끼야. 앗, 제라스가 위험해요. 응, 내 알바 아니야? 이건 뭔가 귀여워서 넣어봤어요.
Nope. Nope.
정말 순수한 영혼 같은 플레이였어요. 아, 캐틀이 위험해요. 이때다 싶었는지 점멸을 썼는데 입구 컷 당하고 말아요. 화들짝 놀란 럭스가 뻘쭘해 하지 않게 벨코즈도 쫄프를 써줌으로써 서폿 간의 의리를 지켜내요. 벨코즈가 진짜 먹기 좋게 양념시켜 놓았네요. 일부러 살려준 걸까요? 아, 캐틀 궁극기가.
아, 럭스 존나 못하네. 시발 진짜.
야, 제발 저리 좀 비켜. 내 앞에 널 좀 지워.
1렙 싸움이 강하니 인베를 가는 거겠죠? 일단 아쉬운 대로 브라움을 끌었어요. 아래쪽으로 점멸을 쓰면 살 것 같은데 이 새끼 왜 저짝으로 가는 거야? 용 쪽으로 도망가려는. 아니 용 쪽으로 점멸 쓰며 도망가려는 건 줄 알았는데 점멸 부시 낚시라도 하려 했던 건지 이지랄 떨고 말아요. 쓰레쉬는 혼자 버텨보기로 하는데요. 그 모습을 적들이 가만히 둘 리가 없죠. 브라움은 와드를 여기다 박고 한 박자 느린 Q를 쓰며 쓰레쉬도 루시안의 어깨에 있는 귀신을 끌어내려 해요. 브라움은 타곤산을 터뜨리고 싶어 해요. 루시안이 그렇게 하게 둘 리가 없죠.
Nope, nope, nope.
타곤산 못 터뜨려서 헛것이 보이는지 여기서 이지랄을 해요. 이왕이면 타곤산 터뜨리게 해주자고요. 이 쓰레쉬는 언제쯤 인간을 끌 수 있는 걸까요? 스킬 적중률이 통계치에 표기가 됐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귀신 끌기 장인 쓰레쉬가 있다면 귀신 패기 장인 브라움도 있죠. 아이 씨발 깜짝아. 브라움은 놀란 마음을 잠시 추스려요. 아군이 위험한 걸 그냥 지켜볼 수만은 없죠. 브라움은 전자두뇌로 어떻게 하면 아군을 지켜낼 수 있을지 1400만 가지의 경우의 수로 계산을 해요. 이게 최대로 활용한 모습인데 이미 아군이 다 죽은 뒤라서 효과가 없었나 봐요. 슈퍼플레이가 나올 줄 알고 기대했었는데 되게 아쉽네요.
나도 너무 아쉬워.
둘 중 누가 먼저 부시 밖으로 나올까요? 전 정답을 알고 있으니 티모에게 걸겠습니다. 이 스킬을 찍은 티모가 먼저 선방을 쳐요. 다리우스도 질 수 없겠죠? 근데 티모 사거리가 200이라도 되는 걸까요? 총도 가까이서 맞으면 아프듯이 독침도 가까이서 쏘아 명중률을 올린 모습이에요. 아, 리신이에요. 두드려 맞아요. 살았어요. 생존력만큼은 질기네요. 근데 다들 끈질기게 안 죽는 알리스타를 보면 한우라고 하시던데 한우는 매우 부드러운 고기니까 쉽게 죽는 알리스타를 한우라고 불러야 하는 거 아닌가요? 수입산이 질기니까 잘 안 죽는 알리를 만나면 수입산이라 칭합시다. 시름 말고 bottom의 판도를 바꿔주려고 녹턴이 등장했네요. 알리스타는 호응해야겠다는 생각에 죽고 말아요. 지금 베인은 알리를 욕하고 있을까요? 그럼 베인의 플레이는 알리보다 더 낫냐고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겁대가리 상실한 알리스타가 적들이 있는 부시로 들어가요. 어케 살았노 빨려나.
야, 다이브 쳐서 잡자.
내 피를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오냐? 나이스 스무스합니다.
홍광만 제대로 해도 무서운 거 아시죠? 근데 계속 WQ를 해요. 마음 같아선 WQ를 빠르게 누르는 연습만 수만 번 시키고 싶어요. 알리는 개사기 궁극기로 생존력을 극대화시켰는데 말파가 좋다고 알리에게 궁을 낭비하는 모습이에요. 그 와중에 또다시 W를 쓰고 한참 뒤에 Q 쓰는 거 보소? 너무 많이 죽는 거 아닌가요? 버섯을 밟아서 개빡친 것 같네요. 아까 죽었던 트타가 재등장했네요. 그럼 QW로 방생시켜줘야겠죠?
뭐야, 이거 완전 바보 아니야?
딸피에 이끌려 미드로 로밍을 왔어요. 얼씨구, 이건 도대체 계산을 어떻게 했길래 이런 플레이가 나오는 거죠? 이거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닌가요? 앨리스가 오고 있어요. 마이가 선알파로 선방을 쳐보지만 상대는 존에 세다고요. 피들이 바로 백업을 와줬군요. 키야, 모짜렐라 치즈 보소. 앞으로 잘하는 장면이 매우 많이 나오겠지만 일단 솔방울 터뜨리는 실력부터가 예사롭지 않죠. 큰일 났어요. 피들이 공격받고 있단 사실을 모르는 것 같은데요. 그럼 죽어야지 뭐. 다시 부활했는데 어쩐지 움직임이 없네요. 깜짝아. 아, 여기에 있군요. 누가 피들 아니랄까봐 깜짝 놀래키는 걸 좋아하네요. 일단 자기 라인인 bottom을 들려요. 아군 원딜이 죽어있네요. 피들은 잠시 생각하다가 미드로 향해요. 가는 도중에 거미 친구도 만났어요. 드디어 궁극기를 이용해 청로밍을 선보일 때인가요? 궁은 썼지만 말자하가 무서웠는지 살짝 빠져요. 뒤이어 쫓아가서 공포를 걸었는데 뜻밖의 말자하 궁을 캔슬시켜버렸네요. 정말 개쩌는 피들이에요. 이후에 그라가스의 로밍으로 카서스가 죽게 되고 피들의 죽음까지 완벽했던 개쩌는 장면이었어요. 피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잭스도 그렇고 저희도 피들을 향한 시선이 달라지겠죠? 그라가스미 와드를 지우고 있네요. 피들이 새로 하나 설치했어요. 그라가스미 또 지우려 하겠죠? 그래서 피들은 두 개를 더 설치하기로 해요. 쓸데없는 신경전인 거죠. 그라가스미 하나를 더 부수려 할 때쯤 남은 하나를 더 설치해서 빡치게 만들기도 해요. 하지만 핑화가 있었고 사이좋게 나눠 먹었답니다. 사실 이 모든 건 피들스틱의 계획이었는데요. 모두 와드를 지우고 있을 때 덮치는 그림인 거죠. 라고 포장해보려 했지만 너무 궁극기를 늦게 쓴 데다가 너무 무모하다시피 용감하게 죽으라 돌진해서 할 말이 없네요. 뚜벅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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제대로 설치된 건가요? 프로 목표를 잘 잡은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잡은 거나 다름없죠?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어케 살았노 시발려나. 보통 이 스킬을 쓰면 상대방의 생존기가 빠졌을 때 방향으로 사용해주는 게 정석인데요. 별 생각 없이 스킬을 써버리면 이렇게 된답니다. 자신이 실수했으니 만회해야겠죠? 는 개뿔. 아쉬우니까 점멸이라도 써본 건데 여기서 순위 물음표팽이라도 찍으면 이 카밀은 200% top을 거르거나 트롤짓으로 보답을 할 겁니다. 을 안 가면 바보죠. 역시 카밀 장인답게 갈고리와 W를 맞춤으로써 럭스를 쉽게 잡아냈어요. 11은 못 잡을 것 같은데요. 적팀의 합류가 장난 아니네요. 그래서 쓰레쉬가 랜턴을 던져줬는데 얼씨구, 랜턴이 더럽냐? 왜 피하고 지랄이야. 정말이지. 왜 랜턴을 안 탄 걸까요? 스릴을 즐겼을까요? 쓰레쉬에게 도움받는 게 싫었을까요? 급해서 몰랐나요? 빨간색이어서 레드팀의 스킬인 줄 알았던 걸까요? 아무튼 고민하게 만드는 장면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앗!
오우야, 겨울인데 너무 얇으신 거 아니신가요? 이번엔 카밀 top인가 보네요. 투탑인가 봐요. 아니 왜 W를 쓰면서 나오는 거죠? 덮칠 거면 입체 기동으로 덮치지.
가렌 홍 졸라 없네.
카밀이 사실 원딜 픽한 건데 top으로 온 거예요. 미드 누누라고?
안녕.
아, 안녕.
먼 거리를 걸어서 bottom으로 도착했더니 카이사만 있는 줄 알고 싸움을 걸어봐요. 카밀은 개두드려 맞고 있는데 서포터는 어디로 간 걸까요? 아니, 이 새끼 뭐죠? 정말 가지가지하네요. 눈앞에 먹기 좋게 미니언들이 서있죠? 가서 먹는다고 무슨 일이라도 벌어졌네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다른 야스오 장인도 살펴볼까요? 여기 다리우스가 숨어있다가 둘이서 오지게 싸우기 시작해요. 움직임 자체가 절제되어 있는 걸로 봐선 토종 아이언이 분명한데요. 야스오가 드디어 보여주나요?
Nope.
Zersaki back percent bronze on inde?
선 이름을 달았으니 싸움을 걸어봐요. 뭔가 어버버 하는 것 같지만 아직은 괜찮아요. 여기서 이즈가 물리고 진이 무방비 상태인데 레오나를 패는 게 말이 됩니까? 이 야스오 장인은 뭔가 심상치 않음이 느껴지지 않나요? 보세요. 뭔가 있어요. 동생이 있나? 보통 이 정도로 빗맞추려면 동생이 마우스를 건드렸다든지 귀신이 있다든지 하지 않나요? 이즈리얼은 이 모습을 보며 매우 속이 터졌을 거예요. 두꺼비를 먹고 있는데 이즈가 와서 막타를 쳤어요. 아주 잠깐 고민하던 야스오가 납게임안함 수고와 같은 의사표현을 해요. 쪼잔해가지고 자기가 원딜 CS 뺏어먹을 땐 감정 표현까지 써가며 놀리더니 두꺼비 뺏기니까 바로 이렇게 던져버리나요? 정말 개새끼네요. 그 뒤로 야스오는 계속 던지고 이즈와 CS 쟁탈전도 벌이며 또 던지고 이즈도 던진다고 평화로운 브론즈의 느낌을 지키며 끝이 났다고 해요. 슥싹 슥싹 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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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싹 쑥싹. 아 힘들어, 그만 시켜 이 새끼야. 이번 상대는 티모인데요. 모두의 바람은 다리우스가 티모의 뚝배기를 깨버리는 거겠죠? 어떨지 함께 보시죠. 일단 티모의 실명이 빠졌는 걸 봤는진 모르겠지만 티모를 끌어온 뒤 미니언을 공격하고 Q는 도끼자루로 공격하며 부동의 자세로 티모와 맞서 싸우는 진정한 상남자네요. 그렇죠. 먼저 등을 보이며 도망치면 지는 거예요. 죽었더라도 난 이 정도로 패기롭다 라는 걸 보여주는 거겠죠. 세상에 정글이 늦었다고 이렇게나 친절하게 leash를 해주는 bottom이 있을 리가 없죠.